안녕하세요. 신오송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오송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투베이에 왔습니다. 오송 이산업단지 내에 위치해 있으며 이천이십 년 시월 사용 승인이 된 건물로 주인이 직접 관리하시니 깔끔하고 세련된 건물입니다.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? 아담한 거실이 먼저 눈에 띄네요. 약 십 평 정도의 그레이톤 가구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거실과 방은 구분되어 있습니다. 우드톤의 침대와 책상이 따뜻한 느낌을 주고 붙박이장이 있어 수납의 편리함을 줍니다. 티비, 냉장고, 에어컨, 전자레인지 등 가전제품이 모두 갖추어져 있어 간단한 짐만 가지고 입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북유럽 스타일의 색채와 모던함이 더해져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줍니다. 욕실 또한 깔끔하고 수납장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걸어서 오송역 접근이 가능한 투베이룸이었습니다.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 오십만 원, 기본 관리비는 포함이며 전기, 도시가스는 별도입니다. 오송의 모든 것 신오송 부동산이었습니다.